첫사랑 꽃순이 내 사랑 꽃순이.
네, 이제 드디어 어, 폭발했죠. 네, 이 노래 원곡을 들어보시면은 우리 그 김국환 가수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묵직하고 담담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김국환 가수님과 우리 박서진 가수님의 성분은 좀 틀리실 수 있어요. 우리 김국환 가수님 살짝 묵직한 바리톤 같은 느낌이고, 그리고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약간은 예쁜 미성의 테너 같은 느낌인데, 어 이제 두 분의 차이점을 들으려면은 김국환 가수님 같은 경우에는 소리를 좀 살짝 풀어서 어 쭉쭉 미는 스타일로 그냥 어 또 이렇게 편하게 부르셨다면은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어 아주 예쁜 미성으로 한 땀 한 땀 마치 뜨개질을 하듯이 아주 어 이 정성스러운 뜨개질을 하듯이 요렇게 이제 노래 한음 한음을 곱씹으시면서 이제 불러주신 거죠. 그래서 이제 맨 나중에는 내 사랑 꽃순이 쫙 이제 뽑아주셨죠. 오히려 이런 클라이막스 부분이 더 살라면은, 이 지르는 부분이 더 살라면은 앞부분에서의 노래를 내가 감춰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일에서 십을 보여줬을 때와 예를 들면은 어 강도가 있다면 일에서 십을 보여줬을 때와 팔에서 십을 보여줬을 때 그 낙차, 이 충격파는 틀린 거죠. 그 부분까지 이 곡의 해석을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간파하시고 나오신 것 같아요. 다음.